이 문제는 벌써 출제된 지 십수년이 지났네요. 그죠? 그래서 상당히 오래된 변화율과 관련된 고전 문제입니다. 평가원 기출문제였고요. 자, 이 문제를 질문하는 분이 계셔서 다시 한번 이 문제를 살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자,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단면의 넓이가 120제곱미터로 일정한 원통형의 물탱크에 물이 5m까지 차 있습니다. 이 물탱크의 바닥 중앙에 있는 넓이 5분의 1제곱미터인 구멍으로 물이 빠지고 있는 상태고요. 물탱크의 바닥으로부터 수면까지의 높이가 y미터일 때 요걸 얘기하겠죠? 예, 빠져나가는 물의 속력 V 미터 per sec입니다. 예, V는 루트 20y라는 이 V와 Y 사이의 관계식으로 주어진다고 하자. 다음은 이 식을 이용해서 물의 높이가 5m에서 4분의 5m로 줄어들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계산한 것이다. 그랬네요. 자, V와 Y가 시간에 따라 변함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V와 Y가 시간에 따라서 다른 값을 갖는다라는 얘기고요. 쉽게 말하면 V도 T에 대한 어떤 함수 FT로 주어지고 Y도 T에 대한 어떤 함수 GT로 주어진다. 이 얘기를 지금 이 부분이 대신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봐라. 이때 관계식 V는 20y를 T에 관하여 미분하여 이랬는데 여기 선생님 T가 없는데 뭐 어떻게 T에 관하여 미분하나요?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V도 T에 대한 함수고 Y도 T에 대한 함수니까 이 식의 좌변과 우변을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V를 T에 대해서 미분하게 되면 dVdt라는 놈은 결국 F't가 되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Y를 T에 대해서 미분한 dydt는 결국 G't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봐. 이 식을 그대로 써주면 ft라는 놈은 v는 그지? 루트 20의 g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놈을 뭐에 대해서? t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 f't가 되는 거고요. 자, 얘는 어떻게 돼? 2배의 루트 20 곱하기 gt가 되는 거고 이거 분의 요 뭐야 루트 안에 있던 놈 미분하면 되죠? 20 곱하기 g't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f't가 dvdt고요. g't가 dydt니까 결국 얘는 봐. dvdt라는 놈이 결국은 봐라. 2하고 20하고 약분되면 10만 남겠죠? 게다가 gt는 지금 y인 걸 알고 있으니까 요 놈은 루트 20y가 되는 겁니다. 이거 분의 g't잖아. 요 놈이 dydt니까 봐. 10은 그대로 남고 g't를 dydt로 바꿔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볼까? 얘는 루트 20y가 이미 v인 걸 우리가 알고 있거든요. 그죠? 예, 따라서 얘는 v분의 10 곱하기 누가 되는 거야? 바로 dy dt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거 조금 옮겨볼까요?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여기가 dy dt 이렇게 해서 여기 첫 번째 있는 이러한 식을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봐. 한편 물탱크에 있는 물의 양의 순간 변화율은, 그죠? 그러니까 부피의 순간 변화율은 그 순간 빠져나가는 물의 양과 부호만 다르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봐. 부피라는 놈을 우리가 그냥 통째로 한번 large V라고 한번 놔보자 이거야. 그럼 얘 안에 있는 부피라는 것은 지금 단면의 넓이가 120제곱미터고요. 높이가 y니까 그냥 단면의 넓이에다 높이 y를 곱한 게 부피가 되겠지. 그지? 그러면 보자. dVdt라는 놈은 결과적으로 120 곱하기 dy dt가 되는 거야. 이것도 양변을 지금 t에 대해서 미분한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놈이 누구랑 똑같아야 되냐 하면 여기 물탱크에 있는 물의 양의 순간 변화율은 그 순간 빠져나가는 물의 양과 부호만 다르다고 그랬거든요. 그죠? 그러면 봐. 여기가 지금 어디로 빠져나가고 있냐면 물이 넓이가 5분의 1 제곱미터인 구멍으로 빠져나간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봐. 여기서 줄어든 양이라는 것은 이 물이 줄어든 양은 물탱크 안에 물이 줄어든 양은 빠져나간 물의 양과 똑같아야 되지. 근데 이 빠져나간 물의 양을 요렇게 우리가 원 기둥으로, 그죠? 물 기둥으로 생각을 해보면 단면의 넓이가 5분의 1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얘 높이를 h라고 한다면 빠져나간 물의 양은 바로 5분의 1 곱하기 h만큼이 빠져나간 거야. 즉 물탱크의 물이 줄어든 양은 5분의 1 h가 되는 거지. 그런데 우리는 물탱크가 빠져나간 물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물이 줄어드는 순간 변화율이 중요한 거거든. 그쵸? 그러면 이것도 이 빠져나간 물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빠져나가는 물의 양의 변화율, 그게 뭐냐라는 거니까 결국 얘는 5분의 1 곱하기 dhdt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됩니까? 오케이? 그런데 이 dhdt라는 놈이 결국 이 물 기둥 높이의 변화율이니까 그 놈이 바로 뭐냐 하면 빠져나가는 물의 속력과 똑같다라는 거지. 그죠? 그래서 이놈이 5분의 1 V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놈이 누구랑 똑같아야 되냐 하면 5분의 1 V랑 똑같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부호가 다르다 그랬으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붙겠지. 왜? 부호가 다르다라는 것은 지금 전체 물통의 물의 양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빠져나가는 그러한 비율이 5분의 V였다면 줄어드는 걸 나타내야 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식이 뭐냐 하면 아, 120 곱하기 dy dt라는 놈이 뭐구나. 마이너스 5분의 v와 똑같구나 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는 거야. 이게 바로 가에 들어갈 2번 식이 됩니다. 이해가 되죠? 그럼 봐. 2번 식에서 얻은 dy dt를 1번 식에 대입하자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얻은 dy dt라는 건 봐. Dy dt라는 건 결국 뭐가 되냐 하면 120을 나눠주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600분의 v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걸 어디다 넣자고? 바로 1번 식에 넣자 이거야. 그러면 봐라. 1번 식에 그대로 넣어버리면 dvdt라는 놈은 그죠? v분의 10이 있고 dy dt 대신에 요 놈을 갖다 넣으면 결국 마이너스 600분의 얼마? V 이렇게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는 v, v가 날아가고 10과 600도 약분이 되니까 남는 놈은 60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럼 봐. 우리가 얻은 건 결국 뭐냐 하면 dvdt가 마이너스 60분의 1이라는 거야. 그럼 이거 싹 지워버리고 얘를 여기다 갖다 붙입시다. 그죠? 요놈을 여기다 이렇게 갖다 붙이면, 자, 그래놓고 뜬금없이 갑자기 따라서 구하는 시간은 나초이다 그랬단 말이야. 이게 뭐냐면 봐라. 우리가 지금 높이가 5m에서 4분의 5m로 변했으니까 봐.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V는 지금 루트 20의 y라는 관계식이 있어. 그럼 y가 지금 5m에서 4분의 5m로 바뀌는 거야. 그럼 그동안 V는 어떻게 바뀌겠냐 하면 봐라. V는 5일 때, y가 5일 때는 얘는 루트 100이 되니까 10이겠죠? 에서 y가 4분의 5면은 얘는 5, 25의 루트니까 5 이렇게 되는 거야. 즉 높이가 5m에서 4분의 5m로 변했다라는 것은 빠져나가는 물의 속력이 10m/s에서 5m/s로 변했다라는 걸 뜻합니다. 그러면 이 동안 걸린 시간이 몇 초겠느냐, 그걸 묻는 거야. 근데 우리는 dy dt라는 놈이 마이너스 60분의 1이라는 걸 알아. 그 얘기는 뭐냐? 응? 우리가 시간에 대해서 V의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여기가 T축이고 여기가 V축이야. 그지? 그러면 얘는 변화율이 마이너스 60분의 1로 상수기 때문에 아, 이 T와 V의 관계가 직선이구나. 직선. 그죠? 그래프를 그리면 직선, 즉 기울기가 얼마인, 정확히 여기 뭐 y절편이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기울기가 마이너스 60분의 1인 직선으로 표현되는 관계를 가지고 있단 말이야. V와 T의 관계가. 그지? 그런데 이 V가 여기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10이야. 그죠? 10에서 얼마로 바뀌어? 5로 바뀌는 이 동안 걸린 시간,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요 간격이 얼마냐, 이걸 묻고 있는 거지.
그럼 생각을 해봐. 기울기가 마이너스 60분의 1인데 얘가 10에서 5로 변하려면, 즉 요게 5가 되려면 여기가 얼마가 돼야 되겠냐 이거야. 그러면 이 간격을 우리가 L이라고 한다면, 그지? L분의 5라는 놈이 마이너스 60분의 1이 돼야 되는 거랑 똑같잖아요. 따라서 L이라는 놈은 뭐가 되는 거야? L분의 마이 이렇게 써야 되겠구나. 그지? 왜냐하면 5가 줄어들었으니까 길이가 L죠. T가 L만큼 증가하는 동안. 그러면 이렇게 되면서 결국 L이라는 놈은 5 곱하기 60해서 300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거지. 즉 걸린 시간은 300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야. 됐죠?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봐. 여기 300, 300인 건 후보가 두 개밖에 없고요. 아까 관계식이 뭐라고 그랬어? 120에 dy dt가 마이너스 5분의 v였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우리가 정답은 몇 번? 2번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